네, 오투 사 강 삼 점 십오 번입니다. 근육원섬유 마디 X 줬고 그느드 이렇게 줬어요. 그때 X 길이 이제 얘네가 A, B, C 중 하나예요. 둘이 더한 거, 둘이 더한 게 이렇게 된대요.
음,
자, 그러면 여기 중에서 두 개를 더해서 안 변하는 게 하나 있어요. 기역 더하기 니은 길이 안 변하죠.
예.
이거 액틴 길이라서 안 변한댔어. 그럼 여기 기역 더하기 니은이 빠진 거예요. 다 변하잖아 지금.
음, 그렇네.
그치? 그럼 빠진 게 A 플러스 B인데
음,
이게 기역 더하기 니은이므로 C가 디귿이라는 게 나온 겁니다.
음, 음,
그죠?
음,
그죠? 그러니까 A, B가 A, B 중에 누가 기역인지 니은인지는 모르는데 C가 디귿이라는 건 안다.
음, 음,
음, 그러면 길이 관계 한번 갑시다. 얘가 마이너스 이 알파면 기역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알파. 그러면 잘 봐요. 얘가 마이너스 영 점 사고 얘가 마이너스 일 점 이 됐단 말이에요. 그럼 얘네가 얘보다 세 배 빠지네? 그럼 얘가 둘이 합치 마이너스 삼 알파니까 많이 빠졌잖아. 그러니까 원래 이 상태에서 기역 더하기 니은은 안 변하죠?
네.
기역 더하기 디귿은 마이너스 삼 알파가 되는 거고 얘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이 알파니까 니은 더하기 디귿은 얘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이 알파 돼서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. 이제 좀 봤죠? 그러면 아, 얘가 기역이고 이 친구가 니은이구나.
음,
그리고 알파는 영 점 사구나.
음,
그럼 x 길이는 마이너스 영 점 팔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 점 사다. 네, B는 디귿이다. 기역이죠. 어? 티원일 때 H대 길이를 어? 구하라네. 디귿이에요. H대는 참고로. 따로 구하라네. 어떻게? 이제 얘네를 조합해서 얘를 만들 생각을 해야 돼요. X가 음 잠시만. 이거 두 배씩 하면 어떻게 되지?
음,
이 기역, 이 니은, 디귿 네 개,
호.
한 개. 아, 자 그럼 이렇게 할게. X가 이 기역 더하기 이 니은 더하기 디귿이잖아요. 그러면 얘네 둘을 더해서 두 배씩 더한 게, 아, 어떻게, 어떻게 되지? 여기서 이 기역 더하기, 아니 니은 더하기 디귿이랑 이 기역 더하기 디귿 하면 뭐만 남게? 마이너스 삼 디귿 됩니다. 그러니까 얘 두 배 더하기 얘 두 배에서 얘를 빼면 삼 디귿이 나온다는 얘기예요.
음.
그러므로 삼 점 사에 두 배면 육 점 팔이고 이거 빼면 삼 점 육이 삼 디귿이다.
육
그럼 디귿이 일 점 이다.
일 점
이걸 해내야 됩니다. 길이 관계를 조금 조합해서 할만하죠?
호.
그럼 이 친구도 어 그러면 일 점 이 맞네. 오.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기역 더하기 니은 길이를 구할 수 있네요. 어떻게요? X에서 디귿 뺀 다음에 절반 나누면 얘잖아.
아, 그러네.
그치? 그럼 삼 점 이 빼기 일 점 이 하면 이고 그걸 절반으로 나누면 일이 이거다.
네.
그럼 얘는 안 변하니까 얘도 일이다.
음.
그럼 얘가 일이고 이 점 사니까 오 컷.
천상. 어.
이거 조합을 잘해야 돼요. 여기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.